반갑습니다 여러분들, 테드입니다. 오늘 정말 특별한 컨텐츠, 제 옆에 특별 게스트가 왔습니다. 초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비누님 오셨습니다. Wow.
Let's bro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
아 진짜 오랜만에 듣는데.
비누입니다.
아 내가 옛날에 그 유행시켰는데.
아, 그치만 코너는 비누가 했다.
아 <laughs> 맞아.
<laughs>
맵메이커에서 지금 듀오 showdown이 떴는데 비누 pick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면 내가
brawler도 있냐?
너무 무시하시네요.
뭐 있네. 다 레벨 낮은데 근데? <laughs> 빵따리가 많은데?
<laughs> 특별한 약간 시점부터 그 brawler는 아예 하질 않아가지고.
<laughs> 오케이. 200점 이상은 이거 한다고?
어허.
그럼 나는 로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
로사로 가고 덤블 생성을 부시 많아서 이걸로 가고
기어는 또 뭐야? 나 기어 없는데?
여기 10레벨 찍으면 하나 오픈, 11레벨 찍으면 하나 오픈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구매를 한 다음에 이제 요거 그 기어 스크랩을 이용을 해가지고 업그레이드 하는 거야. 약간 기어 세컨 이런 건가?
이거 업데이트하고 나서 이거 오질나게 먹음. 10% 돈에 미쳤다고. 돈 퍼세.
<laughs>
<laughs> 그래서 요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고, Ready?
옆에서 완벽하게 내가 supporting 해줄게.
오케이, 바로 걸렸네. 가자.
아, 이거 뭐야 이거?
아, heal 잘해라 이거. Heal 잘해라.
<laughs> 아니 이걸 뭐 어떡하라고 나 이거.
아, heal 잘해야 돼 이거.
형, 나 죽은 거 같은데?
아니 heal 잘해. Heal 타이밍. 타이밍. 나 궁 썼어. Hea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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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살아.
Heal 하고 있어, 하고 있어. 나 죽었어. Nice.
이건 잡기 힘들어. 아, 얘가 밖에 빠져 들어오는 바람에 이건 노답이었어.
아, 저 치사하네. 저 알고 있는 거야, 저거. 분명히 map 제작자야, 저거.
<laughs> 아니야, 그 정도 아니야. 센스 있는 플레이.
아, 그런가?
클래스.
이번에 뭔가,
그렇지. 이런 map 나와야지.
뭐야, 이거?
뭐야.
뭐 이상한데?
그렇지. 일단 까주고.
까고 빨리 들어가야겠다.
빨리 들어가도 될려나 이거?
오케이.
내가 이거 부시 확인하는 제가 가젯이거든? 가젯 바로 쏴라 이거. 없어. 여기 없어. 근처 없어. 최대한 사이드. 최대한 사이드.
오케이.
100% 여기 지금 애들 들어왔다고 여기.
오케이. 오케이.
지렸죠? 타이밍?
무지 테라피? 테라피? 테라피를 받아버렸?
이거 아까 센터에 확인.
왼쪽에 명.
타이밍 지렸죠?
Nice.
Nice. 여기서 이거 한번 딱 써. 기다려봐. 싸우지. 쓱 가서 이쯤에 한번 개꿀.
Nice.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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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
그래서 자, 까마귀 잡았죠? Nice.
Nice.
모리스 있나? 모리스? 세 팀이야. 한 팀 어디 갔냐?
형, 이거 뭐야? 이거 먹어도 돼?
아니, 먹지 마. 못 먹어, 어차피. <laughs> 못 먹어.
아, 못 먹어. 오케이.
구경해, 구경. 쓴다. 위치 보인다.
어허.
봤지.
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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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아, 오케이.
Nice.
야.
Nice.
그렇지.
오케이.
궁 쓰고 바로 들어가면서 끝났죠? 여기 하면 바로 리코 확인.
여기 있네. 이거나 먹어보시고. 오케이.
테드 쌉캐리 후!
아, 이 정도면 내가 heal 오졌다, 진짜.
<laughs> 알았어.
Healer. 와.
로사 고른 이유가 이게 선map 아니면은 이런 부시 많은 map이 많이 나와. Map 제작자들이 변태가 많아가지고 되게 무난한 이런 거 잘해야 돼.
이번에 그냥 되게 무난한데? 정상적인 map 나왔어, 지금.
아래쪽 까주고요.
오케이.
조심해라 여기 부시 타고 들어온다 이제 이런데.
오.
이 부시가 이어져 있어가지고 어디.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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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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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올라 안돼 이거.
어디야? 위로 빠졌나 보다.
빨리. 기다려. 이거 부시가 이어져 있어. 확인. 여기 있다. 야, 어그로 끄셈.
오케이.
Nice. 이거 잡았다 이거. Nice.
Nice.
내 가젯이 그거거든. 부시 잠깐 보이는 거? 애들 느려지게 하면서. 확인.
오, 얘 왜 나한테 왔어?
괜찮아. 로사파워 지렸고. 힐 좋아요.
나이스 힐.
야, 거기 대릴 있어. 빼. 위에. 난리 났다, 이거.
이거 망했다. 이거 형 난리 났다.
괜찮아.
이거 형 난리 났다. 형 난리 났어. 형 난리 났어.
나 궁 있어.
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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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
아니, 나 힐.
없어, 없어, 이제.
잡았어, 아래 잡았어. 아래 쪽. Come on. 기다려. 이쪽으로 살짝 돌아서. 그래서 어그로 끄셈.
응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나이스!
나이스.
지렸고요.
너 먹을 수도 없지.
나이스! 야, 이걸 놓쳐?
힐. 오케이.
잠깐만.
먹어주고.
먹어주고. 아, 자, 버려. 버리고. 여기 왼쪽에 있어, 지금 사람.
오케이.
따라오셈. 아, 나 가지 넘는데? 그냥 들어가! 얘 잘한다, 얘. 아우, 씨. 야, 자, 아래쪽도 있어, 아래쪽.
한 대만, 한 대만.
센터 가야 돼. 너 센터 가야 돼, 너.
오케이.
아, 너 힐 채우고 그냥 센터 가셈. 오케이.
아야, 아야.
기다리고 와.
나 뒤질 것 같아.
아래 팀 한 팀에 위쪽에 한 팀. 지금 이쯤에 있어, 지금. 아, 잘하다. 야, 때문에.
오, 위험해, 위험해.
잘하는데?
Heal, heal, heal. 나 힐만 할 거야.
<laughs> 힐은 잘해요. <laughs> 한 명이 더 있는데 없다. 안 보인다. 야, 여기 아래쪽 동선.
포코가 힐만 잘하면 되지 뭐.
오케이. 한 명이 어디 갔지? 아까 서지 도망간 애가 걔 얘랑 같은 팀인 것 같아, 느낌이.
아, 죽었나 본데?
맞아. 위쪽에 대릴 팀이고 지금 서지랑 같이 있어요. 확인.
오, 저 뭐야?
고기 지렸고요.
나이스.
못 들어와, 어차피. 나 공 있어가지고. 괜찮아. 우측으로 빠진다.
기가 막혔다, 힐.
봤지.
봤어, 확인. 오케이, 한 대.
얘 죽었어.
잘 가시고.
그렇지. 내 바비주. 나이스.
힐 한번 써주시고, 오케이.
야, 오늘 비누 괜찮다, 컨디션.
아, 나 오늘 욕 안 먹겠는데, 테드 형한테?
원래 욕 좀 박으려고 그랬는데, 괜찮게 하는데, 오늘?
<laughs> 아, 또,
아, 그래. 이런 맵이 많아서 내가 로사를 한 거야, 지금.
오케이, 오케이, 좋아요.
이거 두 개 까고 바로 in. 이거 또 빨라지는 모드야.
오케이.
조심해야 돼, 이거.
빨리, let's go.
일단 12시 방향으로.
12시? 아야, 아야, 아파.
아, 괜찮아. 엄살 좀 그만 떨어. 아, <laughs> 자꾸 뭐, 아야야, 자꾸. 본인 포콘 줄. 화서, 예, 비비 확인. 비비 여기 있죠? 나이스. 컷. 지금 로봇도 있어. 이거 살짝 빼고, 로봇을 잡아서 큐브를 획득하는 걸로.
오케이. 좋아, 좋아, 좋아. 멋있어.
한 명 안 나왔다. 멋있다고? 한번 확인해주고.
로봇 잡고, 좋아.
따라온다, 한 명 따라오고 있어. 한 명 따라오고 있어.
오케이.
약간 사거리 거리주면서. 내 거, 공기 썼쥬? 나이스. 야, 뭐야. 이거 왜 가져와?
형 어디가, 형 어디가, 형.
아, 몰라, 이제.
나 놓고 가면 어떡해!
잡아.
나 놓고 가면 어떡해!
야, 잡아, 이거 어쩔 수 없어, 이거 지금 어쩔 수 없어.
아! 아, 형.
아니, 미친, 이거 패드 왜 타지?
<laughs>
아, 진짜. 개어처구니 없네, 진짜. 쌉캐리 각이었는데. 아, 힐을 잘 줘야 되네. 힐 타이밍이.
아, 무슨 소리세요? 지금 패드 잘못 타가지고 어디 뭐냐, 저기 뭐냐, 열두, 뭐야, 이것도 맵.
아, 이거는 한시 방향으로 붙어, 일단.
아! 한시 방향, 오케이.
시작하자마자 가제 쓰고, 궁 날리면 돼.
하나, 둘, 셋, 오케이.
셋. 아, 따.
오, 나이스, 나이스. 야, 빨리 타, 뭐해, 뭐하셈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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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한 대만, 한 대만, 한 대만, 한 대만, 한 대만.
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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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!
아!
아, 뭐하냐고, 진짜.
아니, 이게 안 나갔어.
아, 프랑크한테 지면 어떻게 되냐고 소설이 돼버렸네.
스턴 걸려가지고.
아, 미치겠네.
그래도 2등. 나이스. 좋습니다.
하필 프랑크가 거기 딱 버티고 있네.
그니까.
아, 씨.
이거 뭐야, 이거 맵이 또.
이거 변태map, 변태map. 알아서 가란 뜻.
어디야, 이건?
야, 뭐야. 아, 뭐야.
이게 뭐야, 얘 뭐야, 얘 뭐야.
야, 애들 있어, 애들 있어.
하나, 둘, 셋, 힐.
나이스, 좋았고요. 나이스, 오케이.
나이스.
안 아끼고.
오케이, 좋습니다.
이동 속도 빨라지는 모드네.
이거 뭐 체력이 갑자기 막 달고 그래, 막.
야, 일로 오세요, 일로. 야, 이거 뭐, 도망갈 수 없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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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, 빨리. Come, come, come.
잠깐, 같이 가, 같이 가, 같이 가, 같이 가, 같이 가, 같이 가, 같이 가.
야, 이거 아래로 가면은 난리 난다.
이거 어떻게 해야 돼?
너 어떻게 걸로 갔냐?
몰라. 나 왜 여기 와 있어, 나는 혼자.
<laughs> 자, 너 왼쪽 위로 가셈.
오케이, 왼쪽 위로.
왼쪽 위로 가. 나 못 가. 나 죽었어.
어?
이거 못 타, 봐봐.
<laughs> 뭐야, 그게?
이거 트랩을 타, 아니, 아래 다 막혔어, 지금. 아, 못 가, 못 가. 이거 벽.
아, 그럼 형, 그럼 내가 부활시켜줄게.
오케이, 오케이. 일단은 일부러, 빨리 죽어버려.
그냥 빨리 죽어버려.
<laughs> 저거 살짝 긁어도 될 거. 오케이. 아, 셸리다. 붙으면, 야, 어디 갔냐? 잠깐만, <laughs> 나, 좋아, 좋아, 좋아. 야, 유도, 야, 갖고 와야지. 우리가 먹어야지, 큐브. 가운데 뚫려있네. 아, 까비, 까비, 까비.
오케이. 가자, 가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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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, 어디야.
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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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젤리.
잠깐만. 아, 뭐야, 뭐야, 잠깐만.
형 어디 갔어? 형 자꾸 또 어디 가, 형?
아, 잠깐만.
방금 전판에도 이상한 데 가더니.
아니, 이거 내가 타고 싶어 탄 게 아니라.
<laughs> 형 어디 있어?
아, 잠깐만. 아, 센터에 뚫려. 아니, 뭐야. 맵이 이상한데. <laughs> 잠깐만.
맵 개판이야, 그냥 이거. 어우.
너무 헷갈리는데? 잠깐만. 남은 팀이 지금 많아가지고. 오케이, 궁 채웠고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 붙었어, 붙었어. 형한테 붙었어.
야, 조심해라, 여기.
여기 이상한 데로 가지던데, 이거?
이거 참, 지금 타면 안 되고, 끝나면 타야 돼, 끝나면.
오케이.
포탈, 포탈, 포탈.
없어지면 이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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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때.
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.
여기로 올라가야 되는데, 제가 가시 피하면, 아이고, 좀 이렇게 빡세다, 여기. 오케이, 여기, 여기, 오케이.
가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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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시.
아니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이거 위협, 위협, 위협. 못 오게 위협. 아, 예, 난리 났다, 이거.
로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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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봇. 로봇 되게 빨라.
아니, 지금 로보트가 문제가 아니에요. 지금 셸리 13다리가 있다. <laughs> 잠깐만, 아, 씨.
<laughs> 형, 로봇 너무 아파.
피해, 피해. 아니, 피해, 피해. 어그로, 어그로. 잡을 수 있겠는데, 이거? 일단 잘하면? 아, 나이스.
쏟아내는데, 형.
아, 나이스, 나이스. 셸리, 야, 셸리 죽었다, 셸리 죽었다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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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궁 써야 돼. 나 궁 써야 돼. 나 궁 써야 돼.
셸리 못 올라와, 못 올라와, 셸리 못 올라와.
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.
아니, 셸리 못 올라오다고, 셸리 못 올라오다고.
아!
개꿀, 잠깐만. 아!
형, 나 로봇한테 쫓기고 있었어.
야, 나 진짜, 아, <laughs> 야, 셸리 한 대 맞고 뒤졌어, 나 진짜.
<laughs>
<laughs> 진짜.
맵을, 씨.
<laughs> 아, 이거는 7시, 7시.
아, 진짜. 7시.
7시부터, 7시부터 돼. 붙고, 하나, 둘, 셋. 좋았고요.
궁 썼어, 궁 썼어, 궁 썼어.
나에서!
나이스! 깔끔했죠?
야, 이건 둘 다 스플래시에다가 완벽했다, 진짜. 여러분들 저희 한 두세 판만 더 해볼게요. 간만에 같이 하니까 재밌네.
또 다른, 이거 맵이 또 그나마 또 정상적으로 보이네.
완전 정상 맵. 이런 거는 약간 노잼인데 애들이 잘한다고 요즘에. 긁으면서 올라가셈. 한번 써주면 확인해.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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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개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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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도.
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유, 에드거, 씨.
Nice nice nice. 괜찮아, 지금 괜찮아, 지금 괜찮아, 지금 괜찮아, 지금 괜찮아, 지금 괜찮아. 그렇지. 타라 좋았다. 궁 쓰지 마셈 진짜.
에드거 극혐.
아, 잠깐 기다려봐. 일단 살리고. 7달이야 틱? 아, 이거 타라 못 이겨.
타라 못 이기는데 이거.
저 틱은 어떡하지?
저거 타면 먼저 뒤로 백하는 거 아니냐? 나이스 나이스.
오, 되게 아파. 오, 되게 아파요.
나
아, 아파. 타라 꺼져.
이거 못 잡는데 이거. 잠깐만, 궁, 이거는 조금 거시기해 맞춰.
기가 막혔다. 힐 타이밍.
아, 들어가나요, 태호 선수? 잡나요, 태호 선수?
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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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빠빠.
아, 궁 때문에, 잠깐만, 이거 빨리, 빨리, 거시기, 나이스.
오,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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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아, 내가 앞에서 죽을 거 그랬나?
아, 이거는.
아, 이거 튀기라, 힐, 그냥 해.
오, 아!
힐해. 아끼지 말라고, 진짜. 아끼 똥 싼다고, 진짜.
아! 아, 눌렀는데! 아, 눌렀는데!
아, 안 눌렀어.
<laughs>
눌렀으면 나갔지. 아, 진짜. 막판?
오케이, 막판고.
찐막, 진짜 찐막.
찐막. 1등 할 때까지 가야, 찐막 가야지.
찐막 가야지. 스피드 모드에, 이거 좋아, 이거 좋아.
아, 이건 또 뭐야?
이런 거 좋아. 일단 왼쪽 눈에, 어? 저기 상자가 있는데? 잠깐만. 이건 부시가 있으니까 그걸 깔 수 있냐?
오케이, 여기 상자 두 개. 깔 수 있어요.
야, 프랭크 확인. 아, 근데 리코가, 아, 이거 좀 안 되겠다, 이거. 아, 씨, 거시기한데. 이거 페이커! 지렸고.
조심, 조심, 조심.
아, 나이스. 못 도망가죠? <laughs> 이동속도 빨라가지고.
<laughs>
<laughs> 이거를 들어오시나, 이거를. 나 이동속도 빠른데, 지금.
Nice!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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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!
이거 빠르면은 개작살. 아, 왼쪽 눈깔 아무것도 없고. 이거 먹어야 돼. 너 먹어야 너. 너 먹어, 너.
오케이.
비비면은 다 죽어, 이거. 자, 확인.
나, 해요.
보이지, 보이지, 보이지. 파치.
비비러 갑니다.
아, 좋아요.
나이스.
스포츠.
슈라운.
구른다, 야, 100% 구른다. 이걸 안 굴러? 잠깐만. 이걸 쭉, 궁극기 나이스. 안 죽고.
나이스.
이거 먹으면 그래도 모르는데. 아, 내가 먹었죠? 나이스. 이거는 뭐 질 수가 없어, 이거는.
진짜?
질 수가 없어. 일로 와봐. 야, 잠깐만. 야, 잠깐만.
형?
야, 이 자식 봐라, 이거. 자, come on.
나이스!
나이스! 레프트 훅으로 화끈하게 날려버렸다.
일단! 나이스.
아,
아, 이거 스피드 맵이 재밌네. 근딜 엘프리모 같은 걸로 하면 더 재밌겠네. 이렇게 쫓아가면서 뚝뚝 패는.
완전 재미지, 완전 완전 재미지. 자, 그래서 오늘 간만에 비누님 모시고 저희 집에 좀 할 게 있어가지고 오셨는데 같이 컨텐츠 좀 찍어봤습니다. 오랜만에 한 소감. 아, 요즘에 참 쉬어가지고 복구 영상을 안 올렸잖아.
아, 복귀 아직 안 했죠.
언제 하실 겁니까?
아, 복귀 조만간 합니다.
여기까지입니다.